YBN TV 뉴스입니다. YBN TV 선경일보 가요산책.
이 눈물로 우리 전국적으로 활동하면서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쾌남 가수 황제 가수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해서 노래까지 부르는 싱어송라이터죠. 자, 보디빌더를 자랑하는 비주얼, 허스키하고 독특한 음색으로 여러분을 충분히 매력에 빠지도록 만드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배영래 총재님은 원래가 일반적으로는 회장님이라고 보지 않습니까? 회장님을 모든 회장님들을 총라해서 그 위에가 총재입니다. 총재. 그래서 우리 배영래 총재님 알고 보니까 좋은 일을 우리 나주시에서 정말 엄청나게 많이 하시는 걸 보고 제가 앞으로 죽을 때까지 봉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조금 전에 우리 선배님들께서 노래를 하셨는데, 예, 저는 나주의 아들, 저 가수 황제입니다. 내 고향 나주 장터를 만들고 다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면서 이 노래가 꼭 뜰 수밖에 없는 노래, 그렇게 만들고자 제가 나왔습니다. 야, 노래를 들려드릴 테니까 들어보시고 정말로 힘찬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군산아 보내드리겠습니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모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 갈매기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그 사랑이 울려 퍼지는 그 목소리 내 마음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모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 갈매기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 갈매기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다오. 감사합니다. 예, 내 고향 나주장터를 저는 나주 다시가 고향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어렸을 때 어머니가 너무나 그립고, 옛날에는 시장이 아니라 장터였잖아요. 그 어머니를 그리기 위해서 만든 노래. 정말 우리 행복만 선배님께서 앞으로 커버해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한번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 주시.
이 노래가 전국적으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내 고향 아양성에 열차를 타고 영산강 굽이굽이 돌고 돌아 내 고향 나주평야 고향평야 쉼터우리 명품 나주에 동지석달 눈보라 속에 나주장터 골목길에서 굶주림에 움켜쥐며 배부르다 말씀하신 자식 걱정으로 꿈에라도 보고 싶어요. 내 고향 나주장터 어머니 사랑, 내 고향 나주장터. 봄이 오면 온 동네가 배꽃으로 물들 영산강 굽이굽이 돌고 돌아 내 고향 나주평야 고향평야 쉼터우리 명품 나주에 동지석달 눈보라 속에 나주장터 골목길에서 굶주림에 움켜쥐며 배부르다 말씀하신 자식 걱정으로 꿈에서도 눈물이 나요. 내 고향 나주장터 어머니의 사랑, 내 고향 나주장터, 내 고향 나주장터 어머니의 사랑, 그리운 나주장터 어머니의 나주장터. 마이크가 갑자기 꺼졌어요. 여러분 노래 좋죠? 제가 작사 작곡을 하고 나서 이 노래는 제가 죽고 나서라도 뜰 수밖에 없는 노래다. 이랬을 때 박수 한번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시고 우리 여기 형님, 아버님들 다 계시는데 이 노래를 펼쳐야 됩니다. 홍보를 해야 많이. 제가 지금 실버아이 TV MC를 보고 있고요. 세미 댄스, 제가 <laughs> 댄스를 배워가지고 내 고향 나주장터 이 노래를 실버아이에서 홍보를 해주겠다 해서 제가 댄스를 배워서 출발했어요. 예, 출전했어요. 그렇게 여러분들 알아주시고 실버아이 TV 보시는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시고. 예, 많이 보시진 않는데 주말에 꼭 제가 금토일 중에서 3일간 나옵니다. 한번 봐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그러면 마지막으로 안동역에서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키를 반키 올려서 C 마이너로 한번 때려주십시오. C 마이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두 곡 이상을 어디 가서 불러본 적이 없는데 사실 좀 안 부르려고 그럽니다. 예, 스타는 원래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역시 두 곡만 하고 내려가려고 했습니다만 우리 고향에 왔으니까 제가 꼭 한 곡 더 부르고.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냄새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방금 가수님이 누구라고요? 그렇지. 어디 TV에 나온다고? 실버 TV.
중앙방송 카메라 마사지를 받아가지고 저렇게 멋지신가 봐. 반짝반짝 광이 나는 것 같아요. 우리 나중에 떠야 되실 분이 너무 많아. 우리 황제 가수님 관심 있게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